요거는 지금 두 번째 품종, 이 청기면이고 우리 사모님 재배하시는 AI 칼탄입니다. 뭐 저희가 이거는 홍보가 많이 됐기 때문에 전국적으로도 이 품종이 제일 많이 심기거든요. 이제 조생종이고 뭐 탄저병에는 다들 너무 강하다고 얘기를 하시고, 이 숙기 빠르고 그리고 분지수가 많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달린다고 얘기를 하세요. 우리 사모님 올해도 또 재배를 하셨는데 좀 어떠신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모님, 요 AI는 좀 어떠세요? 올해 재배했을 때?
아, AI는 뭐 원래 조생종이다 아닙니까?
예, 예.
워낙 일찍 나오는 고추다 보니까. <laughs> 근데 올해도 고추가 진짜로 뭐 땀 흘린 만큼 너무 잘 돼가지고 여기도 한번 비춰보시고 여기도 비춰보시고 여기도 비춰보세요.
예. 아, 그쵸. 예. 아, 그쵸.
또 뭐 여기는 벌써 고추가 조생종이니까 익고 있어요.
예. 아, 맞네. 익네, 벌써.
벌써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예쁜 고추가.
예. 와.
근데 이 고추도 굉장히 매력 있는 고추거든요.
음,
정말로 양이 장난이 아니게 많이 나오는 고추이기 때문에 <laughs> 지금 올여름에 올해 이제 고추를 조금 더 심었거든요.
음. 예, 그쵸, 그쵸.
사실 콩밭을 없애버리고 뭐 너무 날씨가 기후가 자꾸 변하다 보니까 콩이 이렇게 꽃이 필 때 뭐 물을 제대로 안 준다든지 비가 안 내리면 콩이 안 되더라고요.
아, 네. 네네네. 어, 네네. 네. 음,
그래가지고 <laughs> 올해는 고추로 다 바꿔버렸거든요.
음,
그래가지고 일이 좀 많습니다.
아,
그래도 제가 <laughs> 열심히 키운 <laughs> 덕분에 고추가 정말 지금 이제 이렇게 익어가고 있으니까 농부들이 이때 제일 마음이 설렐 때거든요.
예. 음, 그렇죠.
고추가 이렇게 하나씩 붉게 익어갈 때가.
음,
근데 올해도 진짜 뭐 고추가 <laughs> 정말 이렇게 잘 되어 가지고 <laughs> 좋은 품질의 고추를 또 소비자들께 또 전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지금 아직까지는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
이제 끝까지 마음을 놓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지.
네네.
제가 이 밭에.